In a soulless world, its inhabitants spineless, spoiled by a consumerist culture, and, yes, lonely.
자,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예, 그랬으면 좋겠네요. 자, 비숑님 어서오시고요. 자, 지금 추천 눌러주세요.
This gives birth to frustration and makes one even lonelier.
어, 고맙습니다. 예. 자,
The last friend remaining is the cuddly toy.
어허.
These creatures can't defend themselves.
어이구. 이게 뭔지 아시죠? 예, 지금, 그, 어.
They cannot run away.
이 봉제 인형을, 예, 지금 버리고 있다는 거.
Insanity is their only way of escape.
어.
In the psychiatry, the therapist Doctor Kinderman treats these patients. Due to a research project, Doctor Kinderman unfortunately had to leave for Japan. Now, you have to act for him.
자, 일단은 이 킨더만 박사가요, 이, 이분, 그니까, 예, 그 정신 그 센터 맡으신 분이시죠.
Good luck.
예, 그분이 하게 되었는데, 저, 제가 이제 그 대신을 맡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이 킨더만 박사가요, 예, 일본으로 가게 됐다는 거, 예, 알게 돼요. 자, 핵마루 피쇼님, 예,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하고요. 자, 이 정신병 여기 들어가기 앞서서요, 예, 제 얘기를 잠깐 좀 <laughs> 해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제가요, 한때 이 정신병원에 그 수감되었다라기보다는요, 그냥 상담 받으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이제 제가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사이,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아, 이천 년이구나. 맞아. 이천 년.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사이에 그쯤에서요. 예, 그것도 거의 이제 기말고사 끝날 시기가 아마 십일월 달쯤이었을걸? 예, 내가 기억해. 십일월 달쯤에 해, 그때 갔었거든요. 그때 저희 어머니가 좀 성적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예, 저한테 일단은 뭐 상담을 맡기러 갔나봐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좀 두려웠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실 여러분 알, 알잖아요. 예. 정신병원이라는 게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었다는 점, 예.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예, 상담해주고 뭐 얘기도 해주는 그런 거였다는 거. 예. 물론 그런 것도 기억하면서요. 예. 그러면서 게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어, 간호사 왔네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정신과 치료센터에 오신 환영해요. 이미 환자님들이 당신 기다리고 있어요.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라고 하네요. <laughs> 예, 미안해요. 제가 개그 콘서트에 그 황순순 역을 좀 해가지고. 자, 뭐 있나 봅시다. 예. 어, information board 있네요. 이건 뭐 아니겠고. 이건 뭐지? 음, 뭐야 이거? 뭐 독일어 맞겠죠? 예, 음, 모르겠네. 여기가 아마 환자들 그거겠네. 예, 그렇죠. 예, 이거 뭐야 이건? 아, 이거 이메일 보내는 거 이런 거구나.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거 뒤로 보내기 어떻게? 아, 그냥 아무거나 클릭하면 되고. 자, 이것도 뭐냐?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는 뭐 여러가지 뭔가 있나 보네요. 예. 한번 넘겨봐도. 자, 예, 뭐 이상한 거 있으면요, 예, 라인 끄고요. 일단은 뭐 댓글 같은 거는요, 예, 뭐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요, 예, 환자들 만나보도록 하죠. 예, 제가 의사인, 예, <laughs> 정신과 의사, 예, 비제이 도풀이로서 고! 자, 봅시다. 어, 여러가지 인형들이 있네요. 보니까 거북이 있고요, 또 양이 있고, 얘는 뭐야? 뭐지 쟤? <laughs> 좀 이상한 녀석이네요. 자, 그리고 어, 얘를 뭐 박스 안에 뭔가 숨고 있어요. 이, 얘가 얘가 좀 상당히 좀 관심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은 제가요, 이거 무슨 말, 좀 말하게 뭐 하겠습니다. 저도 이런 어두운 면이 좀 있었던 부분인 것 같거든요. 예, 저한테는 진짜로. 얘, 얘 한번 해봅시다. 예. 어, 뭐야? 아하, 이걸 왠지 내 얘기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거. 자, 어, 삐삐삐도 거려. 아, 얘가 지금 줄넘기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거구나. 어. 자, 그러면요, 일단은, 예, 이 악, 이 녀석 한번 해보자. 어, 좀 박스에 숨고 있는 녀석. 이 녀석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니까 파충류겠죠? 예, 파충류. 예, 이 녀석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고 보니까 이거 보니까 왠지 콘프로스트가 먹고 싶어지네. 오랜만에. <laughs> 자, 어쨌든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지금 개 짖는 소리 진짜. 얘 양은인데 왜 개를 짖고 달려 진짜. 어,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아, 이름이 크로코라고 나와있네요. 자, 자, 한번 봅시다. 예. 어디, 자, 환자명은 크로코 뭐 있고요. 뭐 건강진단, 상, 정신과 상담, 박사님의 조언이 있는데, 음, 어떤 것부터 해볼까? 우선은 정신과 상담부터 먼저 해볼까요? 예, 해보자. 자, 마우스 안 보이면 말씀하세요. 자, 자, 어, 뭐야? 아, 악말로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안녕, 안녕. 어, 넌 누구니? 음, 왜 그렇게 박스 안에 숨어 있는 거야? 좀 나와보지 그래. 어, 자, 어, 오, 야, 악어 맞네. 오, 뭐, 보니까, 오, 막 떨고 있네. 게다가 지금 보니까요, 이거 보이세요? 베개로 막 뭐 하고 있어. 야, 어, 뭐 끓기도 하고요. 예. 정서 불안이죠, 일종의. 저도 예전에요, 어렸을 때도 그, 그렇고 뭐 지금도 약간 좀 있습니다만, 저도 이런 비슷한 경험이 좀 있거든요. 정말. 예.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어. 자, 그럼 어디 한번 봅시다. 우선은 음, 뭐야 이거? 로우샤흐 검사? 이게 뭐야? 한번 해보자. 한번 보죠. 이게, 이게 뭔지. 응? 뭐야? 아, 이거 그림 가가지고 하는 거구나. 자, 일단 얘한테 뭐가 보일까요? 자, 어, 뭐야? 눈? 오호. 오우! 오, 겁먹었다. 야, 오, 얘한테 좀 충격적이겠네. 어, 자. 아, 그림 보여주면서 뭐냐고 물어보는 거? 아, 그런 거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요, 제가 예전에요, 그 웹툰 중에서 닥터 프로스트 아시죠? 예, 그 케이블에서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 예. 거기에서도 첫 화에서 보면은 막 벽에 그 그림 있잖아. 예, 그거 보면서 이제 뭔지 그걸 물어보는 거 그런 거 있더라고. 어, 진짜. 어. 자, 어쨌든 간에 좀 역, 약, 역효과가 좀 났네요. 그러면은 일단, 일단 보니까 일단 신중 한번 기해봐야겠어요. 우선은 음, 상담하기에는 좀, 좀 그러니, 그러거니와 최면술을 해봤자 정서불안 때문에 좀 힘들겠고, 건강진단 한번 해볼까? 건강진단? 자, 건강진단 한번 해보죠. 자, 뭔지. 자, 청진기 되고요. 자, 어? 뭐야? 지금 뭔 소리가 들리는데? 어, 뭐야? 물소리? 어허, 이게 뭔가 있죠 지금? 예? 일단은 지금 불안한 걸 좀 멈춰야 하니까 약물 처방 좀 해볼까? 일단 해봅시다. 예, 약물 처방. 예. 자, 자, 떨지 말고, 어, 자, 일단 주사 놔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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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무서워하지 마. 자, 자, 한 방 놔줄게. 예, 걱정하지 마. 자, 자, 어? 왜 이렇게 몸이 좀 나른해지는 것 같지? 어, 어, 뭐지 이게? 어? 어? 나비? 어, 자, 어, 나비가, 예, 왔네요. 예. 일단은 환, 환상을 보여주는 거죠? 예, 약간의. 오, 야, 오, 분홍색으로 물들고, 그 다음에 베개도, 야, 아름답게 해주네. 야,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편안하게 좀 해주네요. 예. 오. 자, 그러면서, 오, 막 색깔도 변해. 야, 여러분 하네. <laughs> 오, 재밌다. 야. 어, 자, 그래서 원리도 해놓고, 어, 어, 나, 이제 나름 이제 괜찮은 것 같네요. 어, 보세요, 지금. 치료 상황도, 어, 많이 나아졌네. 일단은 좀, 일단은 좀, 서, 그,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것도 한번 해보자. 일단은, 음, 어떤 거 해보지? 일단 최면술 한번 해볼까요? 예, 최면술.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이거 보이니? 자, 천천히 보렴. 자, 이제 너는 최면의 세계에 빠져들 거예요. 예. 레드 사인! 자, 뭔지 보죠? 어? 점이 있네요? 그리고, 어? 이거는, 그 여러분들 그 싱크대나 아니면은 화장실에 있던 그, 아시죠? 그거 같아 보이는데? 뭐야? 지금 얘가 뭘 보고 있네요? 그것도, 아하. 야, 이거 보고 있었구나. 이거 물 떨어지는 거. 어, 설마 얘가 설마 이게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겠지? 어? 어! 어, 미끄럽어! 어! 어, 이거 위험한데, 이거? 어, 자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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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일단 아둥바둥 하고 있어요. 예, 떨어지면 좀 위험한데. 어. 아, 일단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치료 진행 상황이, 예, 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예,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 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최면술 걸기는 좀 애매하겠고, 정신과 상담, 그리고 약물 처방. 약물 처방 해봐, 해봤는데 좀 그렇고. 이거 뭐야? 동기유발 훈련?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오, 녹음 테이프인가? 그러겠네. 아, 추억이 담겨진 것 같네요. 예, 자. 자, 뭐가 나올까? 뭐야? 무반응인데? 예? 무반응이에요, 완전히. 지금. 무슨 소리도 안 나, 게다가. 왜 이러지? 원래 좀 소리가 없는 것 같나, 이게? 자, 어, 뭐야? 뭔가 반응 보이는데, 아, 이렇게 막 팔 흔드네요. 예. 자, 일단은, 예, 베개는, 예, 벗어 던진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예, 좀 나름, 예, 좀, 반쯤 올라갔네요. 자, 일단은, 예, 잠깐만요. 예. 예, 뭐, 다른 거 없겠습니다. 일단 뭐, 소리가 없는 것 같으니까, 예, 뭐, 일단은 뭐, 무시합시다. 예, 어차피. 자, 일단은, 이 정도까지 해놨으니까, 우선은, 음악 치료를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 음악 치료 하면은, 왠지, 이거, 저작권이 걸릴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일단은요, 예, 뭐, 감각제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우선은, 예, 보니까 이게 박사님 조언이 있네요. 한번 봅시다. 예. 어떤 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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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의 논리화학적인 예측이 그에게 두려, 이 두려움을 해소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신병적인 물질주의적 성향은 당신에게 무언의 대화에 의한 치료를 계속하라는 암시를 주고 있네요. 그 자아상이 확립되기 전에 깊은 심리학적 치료를 삼가하십시오. 아무도 그의 안에 있는 짐승에게 널빤지로 된 칼을 쥐어 보내, 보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야? 널빤지로 된 칼을 쥐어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거 좀 오역인 것 같네요, 약간. 예. 일단은 대충 내용을 봐서는요, 뭐 모르겠네 이거. <laughs> 제가 그 아시다시피 그 정신병원에 한번 간 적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지금 그런 거하고 좀 뭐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그런 거에 좀 연관이 좀 없어가지고, 예. 제가 대학교 때 뭐 그런 거 좀 배운 적이 없으니까. 예. 자, 그러면은 음, 그림 치료는 안 된다고 이제 엑스로 표시해놨네요. 그러면은 음악 치료를 한번 해보자. 어. 자, 음악 치료로 뭔가를 좀 알아봐야겠네. 자, 자, 일단 피리 여기서 한번 불어볼래? 자, 옳지. 자, 어, 불어보네요. 아! 뭐야 이거? 어, 귀가 좀 아프네 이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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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래도 나름 반응 보이네요. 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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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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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부르는 거 좋은데, 야, 저, 이거 자칫 잘못하면 나 진짜, 아우, 이라, 아우, 야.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그거 알지? 어, 밤에, 예. 그 뱀 나온다, 뱀, 어, 뱀, 어. 자, 좀 살살 좀 불어줘, 어, 제발, 어. 어, 오케이. 오, 뭐야, 요 안에 넣었어? 어, 잘 거라고 하네, 지금. 자, 보니까, 어, 진에서 좀 많이 나아졌어요. 자, 자, 봅시다. 심리학적 치료가 아닌 물리적이나 감각적 치료가 필요할 뜻이라고 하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아, 예, 잠깐, 잠깐만. 좀 얘기 좀 하고 하자. 어? 아, 진짜 꼭. 아유, 좀 뭐 어쩔 수 없지. 예. 자, 자, 바이퍼 지심 어서 오시고요. 자, 지금 보시면 추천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이용자분들도 예, 추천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요, 예, 구독도 많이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은 음, 그림 치료 한번 해볼까? 이거 왠지 좀 불안한데 약간. 자, 여기 어, 네가 원하는 그림 한번 그려봐. 어. 저도요, 이 정신병원에 그 상담 받으러 갔을 때 이런 그림 좀, 예, 그랬었거든요. 자, 어, 뭐야, 왜 이래? 아, 여기 위에서 올라타려고 했었어? 아우, 깜짝 놀랐다. 야, 너 찢어진 줄, 찢어서 그런, 뭐 그런 줄 알았어. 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오해했다. 어. 자, 아까 그 상황에서 그런 거였다고요? 어. 아, 지금 좀 달라졌다고? 어, 뭐야? 뭐야, 아까 전에 그 로샤르인가 뭔가를 그 검사에서 나왔던 그 눈이잖아요. 예. 전 그 이거 뭐 관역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거짓말하고. 자, 일단은 뭐 눈 같은 거 그렸는데. 자, 봅시다. 일단은 아, 좀 약간 좀 깎인 것 같은데. 그러면요, 이- 일단 최면 한번 걸어봅시다. 예. 최면술을 통해서, 예, 뭔지를 봐야겠어요. 자, 빠져듭니다. 자, 자, 이제 최면의 세계로 빠져들 거예요. 어. 라이즈산! 자, 어, 이 상황이네요, 지금. 예. 떨어지는 상황. 자, 어, 뭐야? 아까 전에 그 녹음 테이프죠? 예. 자, 게다가 피리. 어! 지금 그 주로 떨어졌어. 게다가 주변에 눈들이네요. 게다가 그걸 피하려고 피리를 불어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이제 그거 하려고 했었구나. 그 자기는 이제 뭐 두려움을 떨치기 위해서. 자, 근데 떨어지긴 했었는데 피리도 물에 떨어졌나? 그런 거 있죠. 예. 자, 자, 아까 전에 거기 물 떨어진 거 그거였죠. 자, 근데 어, 뭐야? 주머니인가? 그러겠죠. 근데 지금 물에 비친 쪽에는 있었는데 지금 얘한테는 없어요. 호호, 뭔가를 잃어버렸다라는 건가? 저 근데 저거를, 아이고야, 설마 들어가려고? 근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네요. 예. 어허, 오케이. 어, 그래도 많이 나아졌네요. 자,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감각제, 음악치료 이런 것보다는 일단은 박사님의 조언 한번 더 들어봅시다. 예. 한번 봐야겠, 봐야겠어요. 예. 읽어봅시다. 부모의 무관심은 그의 꿈과 직접 연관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하.
아, 죄송해요. 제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부모의 무관심, 이게요, 저도 그 부모님이 좀 맞벌이를 하다 보니깐요, 좀 이런 걸 좀 무관심적으로 보셨던 분들이 계셨더라, 계셨거든요, 진짜. 예, 거짓말하고. 저도, 아, 미안합니다. 또, 또 억울, 우울하게 좀 됐네요. 예, 미안해. 라인 끌게요. 미안해요. 예. 자, 어쨌든 계속 읽어봅시다. 당신은 대단한 양면성을 볼 수 있습니다. 환자는 그의 비밀을 담고 있는 물의 앞에 서 있지만 그는 물에 대한 공포 때문에 그 물에 뛰어들지 못한다. 그의 거울에 비치는 물, 물의 상은 지금의 것과는 다른 오래된 자아, 자아를 보여준다. 지금 그는 아주 중요한 어떤 것을 잃어버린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운 전진을 해야 한다는데, 자, 일단은 일단 대충 보니까 잃어버린 거라고 하면은 아까 전에 그 주머니 같은 거 말하는 거 있죠? 예. 그거를 일단은 뭐 보니까 일단 얘가 지금 뭔가 찾고 있는 거라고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막 뒤적뒤적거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선은 어떤 걸 해야 되지? 갑자기 막히네. 요걸 해보자. 어, 로샤흐 검사. 자, 웹 닥터 포스테스 나왔을 때 그거, 그거죠? 예. 근데 이것도 역효과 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뭐야? 넘겼네? 어, 자, 계속 넘기고 있어요. 어? 뭐야? 아까 전에 그거네? 그쵸? 예. 오, 형사됐어. 어허. 그러더니만은, 아, 저렇게 해서 반응 보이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어. 자, 최면서 한 번 더 하라고요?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죠. 예. 자, 자, 다시 한번, 예, 최면술로, 예, 빠져듭니다. 예, 최면의 세계로. 자, 잘 보이시죠? 예. 자, 갑니다. 레드 선. 자, 자, 지금 보니까, 아, 이 상황이네요. 예, 지금 물에 비쳤는데 바로 이 주머니. 예. 자, 뭐야? 시선이 따갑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자, 오. 저 지금 보니까, 예. 어, 모르겠습니다만, 여기까지 지금, 예? 안 되네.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 어떤 걸로 하지? 음악 치료로 하기엔 좀 그러겠고, 감각제 요거 한번 해볼까? 좀 도박이지만요. 예, 한번 해보자. 감각제. 자, 자, 뭐 뒤지고 있는 거 알겠는데, 일단은, 예, 일단은 좀, 이거 좀, 예, 먹어볼래? 어, 자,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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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플 거야. 어, 미안해. 자, 자, 이거, 이거 봐서, 어, 사탕, 어, 사탕이야. 어, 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우, 착하지. 아야. 어, 그것도 이제 가져가려고? 어, 어, 어허. 감각제를 넣었는데 좀 괜찮으려나? 일단은, 예, 최면서 한번 다시 걸어봅시다. 예. 자, 다시 한번 최면 걸게요. 자, 당신은 최면의 세계에 빠져듭니다. 자, 레드 선. <laughs> 잠깐만, 이거 또 똑같은 상황이면 어떻게, 어떻게 되지? 아하, 역시 똑같은 상황이 돼버렸네요. 예. 예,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알겠습니다. 일단 따가운 시선들이, 예, 얘한테 지금 집중되고 있어요. 지금 뭐 가져가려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런 것 같으니까. 어, 뭐야? 어? 그 선수 목속에서 빠졌어? 그리고 뭐야? 어? 이건, 아, 이런 이런 이런. 설마 주머니 빼고 저 주인 아줌마가, 그리고는 아하, 이런. 야, 이건 좀 너무했네. 보이시죠 지금? 아유, 야, 그렇게 되다니 불쌍하네요. 예. 자, 이때 주머니 받으려. 예, 여기 있다. 아이고, 어때? 어, 갖고 싶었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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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나도 니 맘 안다. 어. 자, 어쨌든 그래, 그나마나, 어. 그래 그래, 울지 말고, 어, 힘내야지. 어. 그렇다고 해서 어, 그, 아, 그 아주머니가 나쁜 건 아니야. 어, 어, 그래, 잘 가라. 어. 어. 자, 일단은 뭐, 예. 첫 번째 환자, 예, 잘, 예, 갔네요. 어, 어, 잘 치료했죠? 예. 상당, 예, 잘했습니다. 어. 자, 자, 퇴원하러 가네요. 예. 퇴원 사인과 함께 가네요. 예.